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자 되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이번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느끼시고 실천을 하신다면 반드시 소액으로도 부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90% 이상이 실패를 하고 손실을 보고 성공을 하고 수익을 내는 사람은 10%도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많은 사람 90% 이상이 하는 방법, 이 방법대로 주식을 한다는 것은 대부분 다 실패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90% 이상이 실패하는 이유는 다른 거 아닙니다. 욕심입니다. 그것도 빨리 수익 내겠다는 욕심, 그 욕심에서부터 실패가 시작됩니다. 빨리 수익 내겠다는 것은 단타, 더 빠르게, 급등주, 테마 이런 쪽으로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실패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주식시장에 입문을 했을 때 나는 정말 좋은 주식을 샀어, 투자를 했어, 수익을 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심지어 여러분, 자식에게까지도 물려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주식시장에 들어오죠. 하지만 어때요? 묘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안 움직이죠. 하지만 옆에서 오늘 또 10% 수익 났다, 어제는 상한가 갔다, 매일매일 수익 난다, 이런 얘기가 넘쳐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소액 조금만 단타를 해볼까 해서 단타를 해요. 그런데 조금 가지고 하는데 수익이 나네요. 아, 이게 답인갑다. 그러면서 이제 단타로 확 많은 자금을 가지고 하기 시작을 하면 묘하게 그때부터는 또 손실이 나요. 그때부터는 뭐 손실이 날 때는 확 났고 수익 날 때는 찔끔 나고 찔끔 수익 났다가 손실 확 나고, 그러다 보면 가지고 있는 종목은 다 손실입니다. 손실 난 종목만 쌓이게 되는 겁니다. 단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둘, 두 개씩 손실 난 종목이 계속 쌓입니다. 이것은 뭔가가 빨리 하겠다, 내가 남들 수익 나는 걸 못 보는 거지요. 이게 우리 속담으로 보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즉 어떻게 보면 시장이 폭락을 해서 다 같이 손실 날 때는 참아요. 하지만 내 주식만 안 가고 다른 사람 주식이 막 갈 때 배가 아픈 건 못 참고 대부분이 다 이렇게 단타로 들어가고 실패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주식은 매일매일 수익 나는 것도 아니고 그게 설령 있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매일매일 수익이 나면 누가 직장을 다니고 힘들게 일을 하고 자영업을 하고 사업을 하겠습니까? 그건 주식 단타로 수익 내는 확률보다 일을 하고 직장에서 돈을 벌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단타나 매일 수익 내겠다, 빠르게 수익 내겠다, 이 환상에서만 벗어나더라도 반은 성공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면 외국인도 있고 기관도 있고 어떻게 보면 큰 자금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있습니다. 이들하고 매일매일 같이 치고받고 싸워서 이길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하면 여러분, 얘네들은 돈이 많잖아요. 자금도 많고 정보력도 여러분들보다 뛰어나고요. 얘네들하고 매일매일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얘네들보다 정말 강한 장점이 하나가 있죠. 그것은 여러분, 매일매일 주식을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외국인 기관 세력들은 한번 정해지면 계속해서 주식을 사야 됩니다. 샀다 팔았다를 계속 고객 자금을 움직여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끊임없이 매매를 하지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때요? 매일매일 할 필요 없잖아요. 조금 더 쉽게 비유를 하면 여러분, 명절에 기관 외국인 세력 여러분 고스톱을 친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고스톱. 그러면 기관이나 외국인 세력들은 항상 고스톱을 쳐야 되지만 여러분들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정말 패가 좋을 때 한 번만 치고 수익 내고 나오면 됩니다. 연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매매를 안 한다고 누가 뭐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스스로가 조급해서 매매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려워지고 또 손실이 나니까 좀 더 빨리 가겠다. 특히 그러다 보면 뭐 신용도 쓰고 미수도 쓰고 또는 레버리지가 높은 파생, 선물 옵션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더 어려워집니다. 변동성이 큰데 자주 한다. 그건 돈을 잃는다는 겁니다.
선물 옵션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참고 참고 기다렸다가 정말 좋은 포지션이 왔을 때 한번 매수하면 되고요. 제가 그걸 파생 포지션 분석을 통해서 알려주지 않아요. 참고 참고 기다렸다가 한 번 정도 하는 게 선물 옵션 매매에서 성공하는 거고요. 매일매일 하면 안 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단타한다, 나는 전업으로 한다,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주식도 위험자산이고 매일매일 수익 나는 게 아니고 투자를 통해서 시간을 보내고 그러다 보면 정말 큰 수익이 나는 게 주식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매일매일 매매도 안 해도 된다는 장점입니다. 세력들하고는 이게 가장 큰 장점이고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90% 이상이 사실 보면 주식을 샀다 팔았다 하루에 한 번 이상 내 주식이 어떻게 됐나 늘 보고 심리적으로 하면 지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하고 있으면 지금부터라도 마인드를 좀 바꾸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90% 이상이 실패 보는 것 중에 가장 하는 게 차트를 맹신을 하는 겁니다. 차트에 답이 있는 것처럼 차트를 보고 빨리 가는 종목 찾고 차트를 보고 크게 가는 종목 찾으려고 하는데 대부분의 90% 이상이 주식시장에 들어오면 차트 보고 매매하는데 주식시장에 90% 이상이 실패를 하잖아요. 그 실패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물론 차트를 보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차트를 보지만 차트로만 매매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차트 플러스 여러분만 90% 이상이 안 하는 여러분만의 뭔가 무기가 하나 있을 때 비로소 성공을 하는 거죠. 그 무기를 제가 알려드리는 거잖아요. 그것은 사실 주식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게임입니다. 돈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된다 했죠. 중소기업, 대형주는 아닙니다. 중소형주 매매 하시는 분들은 기업에 어떻게 보면 지분 구조가 어떻게 돼 있고 지분의 변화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최대 주주가 지분을 매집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가지고 있는 채권이 있는지 없는지, 이 채권이 행사되는지, 또는 유상증자를 하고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또는 대량의 수주가 들어오는지, 이런 모든 것들이 돈하고 관련이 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일어났을 때 항상 큰 변화가 생기고 큰 수익이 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건 제가 제 사이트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죠. 잠깐 여기서 제 사이트 잠깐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오늘 또 뭐 감사 말씀 드리는 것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보면 핵심 매매 기법 공시분석에 보면 돈하고 관련돼 있는 것들 자세히 있고요. 그리고 특히 소액으로 부자가 되실 분들은 소액으로 부자 되는 방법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많이 성원을 해주셔서 또 짧은 기간에 벌써 구독자가 1100명, 1000명이 넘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구독자가 좀 더 생기고 그렇게 되면 이젠 지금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법 그리고 마인드에 대한 것들 설명을 계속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여기에 맞는 주식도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려면 부자가 되실 분들은 저와 함께 가야겠죠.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을 해주신다면 지금 다른 어떠한 때보다, 다른 어떤 사이트보다는 대부분 차트 얘기 또는 뭐 쓸데없는 얘기 드리지만, 저는 1998년 IMF 때 첫 직장 기업 분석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해서 큰 상승장, 하락장 많은 것들을 겪고 수많은 사람들과 상담도 하고 이 주식 바닥에 오랜 과정, 그러면서도 건물도 있고 집도 있고 성공을 했지요. 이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매일매일 매매를 한다든가 매일매일 주식이 궁금해서 쳐다보시는 분, 이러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마인드에서 지는 게임입니다. 그것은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확신. 그 확신은 내가 이 종목을 샀을 때 이 종목은 반드시 수익 난다. 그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런 확신을 만들고 가야 되고요. 이런 것은 차트를 보고 하면 차트는 한번 상승을 하면 좋아졌지만 원봉이 나고 확 하락을 하면 나빠지잖아요. 매일매일 주식을 보고 불안해 하잖아요. 그게 아니고 차트는 기본적으로 21선이나 아니면 월봉상 높은지 낮은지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 정도 잡는 거고, 실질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가는 것은 월봉 하단에서 큰 돈이 움직이거나 큰 돈의 변화 또는 최대 주주들이 대량의 매집을 한다든가 이런 종목을 사놓으면 월봉 상단까지 크게 크게 대박이 나는 거잖아요. 이런 종목을 사고 가지고 계시면 불안해할 필요 없이 매일매일 보지도 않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수익이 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반드시 앞에 사이트에서 제가 핵심 매매 기법 공시, 그리고 소액으로 부자되기 이런 것들 반드시 보시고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신이 생기는 기법뿐만 아니고 차후 종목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요. 저와 함께 부자의 길로 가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자, 오늘은 이렇게 또 구독자 1000명까지 올려주셔서 감사의 인사와 함께 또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이 기법 하나보다도 가장 중요한 마인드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니까요. 여러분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